내가 처음으로 그거 광주 그 5.18 그것도 밤에 행사할 때 운 나쁘게 내가 한번 잠시 참여해서 내가 그대로 당했고, 또 이리역 폭파 사건을 또 나한테 재현하는데 참말 미사가 참말로 미끄럽대. 그래서 인간은 역사를 알고 살아온 죄와 무게를 지킨 내가 실제로 안 당해봤대서 그 시에서 그렇게 나 혼자만 있을 때 그 감정으로 밀어붙이고 한다면 이것은 곧 난리가 내가 아는 신개념이 그 지역에 사무치는 간첩이 실제로 나를 놓고 알면서 내가 어디에 거주하는 것을 알면서도 할 수 있는 그런 노동당원은 처음 봤어, 포기. 그래서 내가 미군 기지에서 너무나 작두 높게 나를 설치기에 실제 비행장 직원들이 살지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비행장 직원이란 옛날부터 우리 시에서 나 같은 어른들의 부모를 웃기게 보고 지 맘대로 지어서 비행장에서 사업체를 만드는 죄수자가 실제로 비행장 안에서 핵도 만들어 그런 우습지 못한 죄를 보면서 그 비행장 직원이냐 하면서 타박이 길거리에 나가서 일하는 내 신분을 쫙쫙 찢어놓고 얼얼 얼어붙이는데 참말로 20살 나이를 다 뱉었어. 그래서 공장이 난 가게와 같아. 그래서 새롭게 알고 살지만 군산 비행장 근무처에서 여지껏 몰카놀이가 사이카되고 그 사이크가 사실은 사람을 실현하는 양령이 돼서 사람들이 실제로 그 비행장에서 근무하는 그 직속 상관들을 못 잡아서 그런지 내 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해를 당했는지 몰라. 그래서 나는 실제로 삼북동에 가서 그 쌓아온 기집들과 양옆에서 부를 가지는 느낌으로 내 죄 하나도 없이 실제 당해가면서 최후 정말 5.18 광주 사태, 실제 이리역 폭파사건, 대구 폭파사건을 내 집에서 실제 나만 놓고 하는데 진짜 전염됐어. 그래서 세월이 목마르지만 나한테 이런 시가처럼 세월을 억누르게 하고 죄를 지을 때는 곧 나를 찾는 이가 하나도 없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한 짓이라. 나는 내 나라에다가 이 모든 것을 보고하고 보고서를 써서 나한테 죄 양의 약물을 최소한 어느 순에 어느 부분까지 줬는지 첫 보고 철저히 해서 방심하지 말고 도와달라고 전했어.
알고 나를 양심이 아니라 그때 그 시절에 나한테 한 행실을 알고 사는 이들이 등 뒤에서 빌실어서 병신됐는가 해서 나를 알아볼까 하고 노는데 이미 짐은 치워. 상처는 하나지만 민주벌판에서 나를 우습게 본 군관은 지식인님은 다 알아. 근데 실제로 5.18 광주 민주화운동 사태를 상전에 두고 사람을 낯익게 알고 싶은 그런 감정으로 다가섰지만 나라 그렇게 둔하게 살지마. 이 사태에 어느 조직이 와서 어느 부분에 대표 당원이 돼서 각하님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최악조건은 곧 싸늘한 시신이 될 것을 예고하면서 우리한테 다가선 거 인도해. 대한민국을 폭로하고 네 맘대로 폭죽에다가 전쟁 치르고 싶었던 그 외로운 감정은 너는 곧 이북 사람이 겨우 달래와서 정의 없다 그만. 너는 중국 신분으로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사서 움직이고 양을 쳐서 살아왔기 때문에 네가 사랑했던 미국 사람처럼 생겼어도 그는 곧 러시아 백작이요. 너는 실제로 중국 사람 신분으로 내 나라에서 나 같은 인격을 너무 속이고 살았기 때문에 실제로 실망이야. 이제는 중국 학교도 없어질 것을 명의 처하지만 그 중국 학교 바로 위에다가 위성을 쏠 때는 너도 그 근무처에서 회사를 차렸기 때문에 속수무책 아무도 모르게 네 맘대로 몰카 자리에다 CCTV 걸어놓고 네 맘대로 보기 드문 공설운동장에서 인터넷 앙케이트 조사에서 사이트 걸어서 지금까지 먹고 살고 아무 죄도 모르던 그 해를 나는 군산 내려오기 전에 너를 안양에서 만나서 실제 내 순간에 현금 백치기를 뻑치기 당하고 실제로 감정이 놀라서 나 순수 이익으로 서서히 늙어갔어. 이 분필은 너와 내가 대한민국에서 숨어야 될 그릇은 너나 나나 양심이겠지만 나를 안아주는 대한민국 신분은 자격이 전부 다 가난해. 그렇다면 너는 내 구역에 들어와서도 이북이라는 신분하고 달라. 타 지역 살듯이 나라가 바뀌어서 너는 먹고 사는데 편안했지만 나는 내 나라 순수 이익으로 너 같은 임내를 이기려고 마음먹었기 때문에 1대1로 붙어봤자요. 알고 서늘한 시간 나처럼 공설운동장에서 만나서 대기반은 그만 보내. 알았으면 내 나라에서 손을 당하든 떠나든 알아서들 해. 이건 실제 인간으로서 말씀드려. 안 했으면 권해지고 권해지고 그만 외워. 내 부모 슬픈 마음이.